안녕하십니까. 이거는 우리 양파밭입니다. 이 양파 이거 모종은 어디서 왔나 하면 천안의 성우 육묘장에서 왔습니다. 저장 양파. 참 양파 좋습니다. 양파 좋은데 이것도 터널 재배를 했는데 제가 하다 보니까 뭐 겨울에 좀 부실한 거는 죽고 죽었습니다. 아예 말라 죽고 여기 이리 보시면은 구멍이 듬성듬성 빈 데 있고, 좋은 거는 벌써 알이, 알이 지금 이거 보시면은 지금 알이 차려고 합니다. 지금. 오구, 벌써 제법 컸네요. 이거 보면은 지금 이파리가 몇 개 나왔나 하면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개, 여덟 개, 뭐 주로 뭐 여덟 개, 아홉 개 나왔는데 지금 오늘이 사월 십오일입니다. 사월 십오일. 사월 십오일인데 작년에는 여기 이제 양파가 보자 네 판을 샀는데 이제 성우 육묘장에서 이거 이제 저걸 좀 줄였더라고요. 작년에는 사백팔 구, 사백팔 구더면 올해는 사니까 이백팔십팔 구던데 줄여가지고 여섯 판을 심었는데 여섯 판 심으면 작년하고 숫자가 똑같습니다. 근데 왜 사월 십오일을 제가 강, 강요, 강조를 하냐면은 사월 십오일인데 아직도 저희는 이 저장양파 이걸 집에서 저희는 적이 없습니다. 좋은 창고가 없습니다. 좋은 창고가 없는데도 아직까지 먹고 있어요. 뭐 친척들 나눠주고 우리 집에 좀 먹을 거 콘티박스로 몇 개 나눴는데 진짜 저장 잘 돼요. 내일부터 심으실 때 뭐 모종은 제가 비싼지 안 비싼지 모르지만은 이 저장 양파 한번 심어 보십시오. 엄청 좋습니다. 그리고 여기 우리가 포항인데 일기예보상에 어제 비가 온다 해가지고 그것만 믿고 덜렁 야마가리 하고 쭉 뿌려놨더만 비가 안 와가지고 결국 아침에 물을 쭉 우물에서 물을 펐습니다. 물을 퍼가지고 듬뿍 줬는데 지금 보면 우리 거는 제법 누워요. 벌써 사월달인데 이거 지금 캘라면 유월 돼야 되는데 벌써 이래 누우면 안 되는데 이게 또 큰일이네. 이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개. 보통 여덟 개, 아홉 개 그렇네요. 이거 봐보십시오. 벌써 꺾어지고 눕고. 요것도 한번 볼까요? 아유, 풀을 뽑는다, 뽑는데도 또 천지입니다. 어우, 제법 큰데요. 이 정도만 되면 올해 또 걱정 없이 또 친척들 나눠주고 또 실컷 먹을 수 있겠네요. 이것도 잘 캐가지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될 수 있으면 저장양파 심으십시오. 저장양파가 참 좋아요. 예, 고맙습니다. 자주 놀러 오십시오.